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よし。
이번에 제가 잡을 몬스터 쿠루루야크입니다. 쿠루루야크도 뭐 별거 있겠어요. 그냥 두 발로 다니는 새일 뿐이죠. 그 쿠루루야크를 제가 한번 손쉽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맨날 말이 꼬여요. 혀가 맨날 이렇게 꼬여요. 이거 참. 잡아보죠. 가는 길에 약초, 벌꿀. 아, 요거 꿀이죠. 초반에. 그리고 우리 2번 맵. 우리 2번 맵 한번 걸려줍니다. 걸려주고 숨어. 자, 숨어주죠. 제가 도스 자그라스 잡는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숨어주시면 자그라스들이 다 가요. 아, 뼈무덤과 우리, 어이 뭐야, 이 발자국 뭐야 이거. 우리 광맥 편하게 캐실 수 있습니다. 요거 알아주세요. 자, 어쨌든 다시 쿠루루야크 찾으러 가죠. 우리 쿠루루야크 어딨나? 우리 쿠루루야크 어디 있을까요? 흔적으로 이동. 흔적으로 안내 떴습니다. 흔적으로 안내. 좋죠.
新しい発見があったようですね。戻ったら調査資源管理所に報告しませんか？
뭐랄까, 월드에서 정말 이 흔적이라는 시스템이 정말 좋기도 하면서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이전 시리즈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 흔적이라는 게 개념이 그냥 뭐 얘가 이동을 하면은 페인트탄을 맞춰놓고 걔가 이동한 곳을 따라간다거나, 아니면 정말 고이신 분들은 그 이동 경로를 다 알고 계셔서 페인트탄 따윈 필요 없이 그냥 막 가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랬었는데, 이번 몬스터 헌터 월드에서는 이 흔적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흔적만 모으면은 몬스터가 어디 있는지 다 가르쳐주죠. 가는 방법까지도 이렇게 벌레들이 가르쳐주는데 진짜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마비버섯. 마비버섯 꼭 챙겨주세요. 이거 나중에 우리 포획용 마치구슬 만드실 때 요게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포획용 마치구슬 만드실 때 요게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하나당 두 개가 필요한데 정말 유용합니다. 이거 나중에 안 선생님 우리 안자나프 잡을 때를 대비를 해서 요 마비버섯과 수면초, 마비버섯과 수면초 보이는 대로 꼭 먹어두세요.
안 선생님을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월드에서는 웬만해선 포획하는 게 좋더라고요. 굳이 포획을 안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저기 쿠루루야크 지금 굶주렸죠? 지쳤어요 지금. 많이 배가 고파요. 빨리 가서 때려야 되는데, 아유, 이게 또 초보 캐릭이라 이게 또 소재가 없어요. 필요한 소재들 좀 먹느라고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자, 우리 쿠루루야크 때려봅니다. 야, 넌 죽었다. 무조건 때리죠? 항상 때립니다. 일단 선빵 필승. 차. 일단 많이 때렸다. 진짜 많이 때렸다. 가는 길에 스태미나를 좀 풀로 만들기 위해서 식량도 하나 먹어주고요. 어디까지 가니? 쿠루루야크. 저 친구 너무 멀리 가죠? 너무 멀리 가는데. 친구야, 저기 선생님? 선생님 어디까지 가세요, 선생님?
待ちくるみはスリンガーのモンスターをひるませやすい特性がある。
펑펑호두맛 좀 볼 테야? 어? 이 펑펑호두는 훗날 굉장히 많은, 예, 그만 때려. 자, 이제 때려볼게요. 한손검의 장점이라면은 이 빠른 연타, 그리고 후딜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웬만한 공격에서 구르기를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벌써? 이거 지금 이거 들었죠? 돌 들었을 때 제 펑펑호두가 여기서 빛을 발합니다.
モ ンスターが怒っています。
빛을 발할 겁니다.
な攻撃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화들짝! 놀라면서 돌 떨어뜨리죠? 이거 펑펑호두 가시는 길에 하나 들어주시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우리 쿠루루야크 돌 들었을 때 돌로 가드를 해요. 그 가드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펑펑호두. 자, 피 불러주고. 자, 돌 꺼냈는데 경직이 와가지고 못 꺼냈죠. 자, 불러주고. 간단합니다. 도리도리. 한손검의 굉장한 기술 중 하나, 연속기 중 하나, 도리도리. 지금 제가 내구도가 지금 예리도가 거덜이 났는데 돌 들고 있죠? 펑펑호두. 펑펑호두 하나 던져줍니다. 펑펑호두. 화들짝. 완전 무력화시킬 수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자, 뼈무덤. 제가 봐놨습니다. 잡으면서 계속 이거 캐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야, 나이스. 이렇게 캐고 가죠. 초보 때는 다 캐야 돼요. 다 부족해. 아, 짱돌려면 말고. 퐁퐁호두 없다. 퐁퐁호두. 퐁퐁호두, 퐁퐁호두. 아, 이거 좋죠. 퐁퐁호두. 쿠루루야크 잡을 땐 퐁퐁호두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가는 길에 몬스터 똥 하나 있습니다. 몬스터 똥도 하위에서는 뭐 크게 쓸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몬스터가 막 한 군데 막 같이 있고 막 그래요. 어우, 와, 야, 또. 아, 나 저 숫돌질도 못했는데? 도망가! 도망가서 숫돌질이나 하죠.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 안 오죠? 근데 몬스터 똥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없나봐요. 없나봐요. 이쪽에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여긴 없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아보죠. 어디 지금 소리를 빽빽 지르고 있어, 이 자식이. 여기 지형. 여기 지형 좋죠? 지금 슬라이딩하기 딱 좋죠? 단차. 이렇게 단차를 넣어서 프리딜을 넣어보겠습니다. 가능하면 기절도 한번 노려볼게요. 한손검의 방패치기는 기절치를 누적시킵니다. 그리고 이 올라탔을 때 피니시 3방. 요것도 기절치를 누적시켜요. 요거 빠르게 3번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야, 기절이 여기서 걸려버렸네. 아유, 쿠루루야크한테는 그냥 빨리 넣으시죠. 폴배시 노리지 말고 그냥 딜을 넣으시는 게 좋죠. 어디가, 어디가. 화들짝 놀라게 해주고, 펑펑호두, 펑펑호두. 도망가는 걸 저지시켜주죠. 돌 꺼내죠. 펑펑호두, 펑펑호두, 펑펑호두. 아, 펑펑호두. 아, 화들짝. 굉장히 편하게 잡고 있죠. 펑펑호두 덕분에. 굴러주시고. 도망가는 것도 펑펑호두. 화들짝 놀라죠?
毒を受けると体力が徐々に減って きます。
여기 지금 제가 지금 독 위에 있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해독약을 먹어야 해요.
解毒薬 を使って早 急に解除 してください。
펑펑호두. 화들짝. 그쵸? 지금 독 위에 있는 건 굉장히 위험한데 저는 컨트롤이 되니까 그냥 버텼습니다.
クルルヤ帰ってじいちゃんに報告しよう。
이렇게 간단하게 쿠루루야크 잡을 수 있었죠.
쿠루루야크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펑펑호두만 있으면은 돌 들었을 때 가드를 올리면서 공격이 웬만해서 다 튕겨나와요. 제가 보기에 제가 보호건 쓸 때 탄환도 막는 것 같았어요. 굉장한 스킬, 굉장한 가드 능력. 그래서 펑펑호두 하나 챙겨서, 짱돌 열매 아니에요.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펑펑호두 하나 챙겨서 간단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몬스터가 뭐더라? 다음 몬스터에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